안녕하세요, 뒷땅불패입니다. 선수 연습장에는 사람이 많네요. 우리가 연습장에 와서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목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똑바로 멀리 치려고 그러는 거죠. 정확도, 내가 원하는 거리만큼 딱딱 치기를 원하는데, 똑바로 멀리가 최우선인 것 같아요. 뭐 정확도는 나중에 내가 스윙 크기로 이렇게 좀 여기를 하냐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에 따라서 거리는 정해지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일단은 똑바로 가길 원하고 멀리 가길 원하죠. 일단은 이게 뭐 칠 번 아이언인데, 음, 한번 쳐볼까요? 음, 오른쪽 기둥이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여기에서 연습장에서는 연습을 하러 온 거예요. 어, 공을 잘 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이제 했는데 지금 이제 세 번 친 것 중에 마지막에 친 게 제일 좋았습니다. 이제 이걸 이제 설명드릴 건데, 다들 보면 이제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제 골프를 치면서 아, 내가 한 단계 위로 업그레이드 된다라는 느낌이 올 때, 어, 특별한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음, 이건 가운데 기둥으로 갔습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떤 계기냐, 사람마다 완전 다 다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힘 빼는 거를 언제 처음 알았냐면, 제가 골, 골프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감기가 되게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막 몸도 못 가눌 정도인데 차를 몰고 출근하다가 딱 정신을 차려보니까 연습장 지하 주차장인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아, 내가 무슨 생각으로 여기로 왔을까? 그리고 왔으니까 그냥 아, 공만 좀 쳐보고 가자. 그러고 올라갔는데 힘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진짜 막 몸살 감기, 막 그 근육통 막 이런 거 와가지고 막 진짜 뭐라 그럴까?
여기 쿡쿡 쑤시고 계속 쑤시는, 쑤시고 힘 먹고 막 그런 상황인데 올라가서 공을 쳤어요. 근데 진짜로 힘이 너무 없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이 프로님이 아, 힘 좀 빼세요, 막 힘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빼는 겁니다 라고 설명을 해줬는데 당시에 이해를 못 하다가 그날 오 치는데 공이 되게 잘 맞는 거야. 내가 뭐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막 이런 생각 없이 그냥 내 몸이 아프고 힘도 없으니까 그냥 공만 치는 거야, 여기서. 응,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 응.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죠. 지금도 이렇게 그냥 대충 휘둘렀지만 저게 몇 미터 나가면 저게 한 백이십 미터 정도 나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와, 내가 아, 이렇게 힘을 빼는구나 라고 그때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완전히 누구는 뭐 막, 응? 내가 진짜 막 연체동물 된 것처럼 막 흐느적 흐느적 대면서 이렇게 해갖고 힘 안 주고 쳐야 된다 뭐 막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근데 이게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 어, 힘을 못 주는 상황에서 공을 쳐봤을 때는 음, 이것도 뭐 방향이 왼쪽으로 약간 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공이 쫙쫙 나갑니다. 내가 힘을 별로 안 줬는데도 어, 공이 잘 가. 어, 그래서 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한 단계가 좀 올라갔는데, 어떤 분들은 뭐 엘보가 와서 손이 아파서 옆구리에 뼈가 금이 가서 힘을 주면은 아프니까 힘을 안 준 상태에서 쳐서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힘을 빼고, 제가 이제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거는 힘을 그냥 어느 정도 딱 뺀다는 느낌. 그립을 꽉 잡았을 때 백이라고 그러면 그거를 구십오를 딱 빼요. 그러면은 이제, 어, 이 악력이나 이런 몸의 힘이 백에서 오만 남잖아요. 그럼 그 오의 상태로 처음부터 끝까지 치는 겁니다. 서론에 얘기했던 멀리 치고 똑바로 치고 하는 거를요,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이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나의 느낌은 내가 지금 잡은 힘이 백이라고 치고 뭐 한, 한 사십만 잡고 있어도 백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그 백에서 구십오를 뺍니다. 힘을 구십오를 빼. 음, 그래 놓고선 이 구십오를 뺀 이 오의 힘만 갖고선 휘두르는 거죠.
그러면 이제 힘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근데 뭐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나는 다 했는데도 안 돼, 이런 계기도 없어. 근데 내가 얼마 공을 치지 않았는데 구력이 얼마 안 되는데 내가 잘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요, 힘도 빠질 수 있고 거리도 똑바로 낼 수 있고 멀리도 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공을 치진 않는, 않, 않습니다. 이거 치우고 여기다가 어드레스하고 빈스윙을 세 번을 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내가 여기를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스쳐야 돼요. 좀 찍어야 돼요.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처음에는 이렇게 세 번만 하고 어, 여기다가 공을 놓고 바로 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얘기를 하고 하니까 안 되, 안 되죠. 바로 치는 겁니다. 그럼 한 번 했죠? 그럼 여기다 공을 하나 빼놔. 이렇게 공을 하나 빼놓고 다시 빈스윙을 여기서 빠르게 스피드 있게 세 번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을 하고 공을 치는 거예요. 두 번 했죠? 자, 빈스윙을 하나, 둘, 셋. 세 번을 하고 공을 놓고 바로 치는 겁니다. 세 번, 그럼 공 세 개를 딱 놓고 하나, 둘, 셋. 네 번 놓고, 이 공이 네 개가 있으니까 이제 연습을 네 번 한 거죠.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번을 하고 또 이렇게 다시 놓고, 그럼 지금 다섯 번을 친 거잖아요. 음. 이렇게 해서 열 번씩을 하는 겁니다. 열 번을. 세 번 휘두르고 공 하나 치고 공 하나 놓고, 그 다음에 또 세 번 휘두르고 공 하나 치고 하나 빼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서 내가 열 번을 하는 겁니다. 열 번을. 그렇게 놓고 하면 내가 나중 되면은 이제 세 번씩 하고 한 열 번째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힘이 빠져, 몸에. 지금도 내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스윙을 하나, 둘, 셋, 바로. 어, 이게 공이 잘 가든 못 가든 어, 그냥 치는 겁니다. 빨리. 하나 더 놓고 빈스윙을 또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야, 다시 했으면 하나 더 놓고. 자, 이렇게 해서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한번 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둘, 넷, 여섯, 일곱 개잖아요. 그럼 반대로 이제 여기 이렇게 열 개가 쌓여 있다. 열, 공이 열 개가 쌓여 있다. 그럼 내가 삼십 번씩, 그러니까 세 번씩 휘두르고 공을 하나 치고, 그러면 사십 번을 친 거예요. 사십 번을 휘두르고 공을 열 개를 친 겁니다. 반대로 이제 세 번씩 한 사이클 했으면 다섯 번씩 하는 겁니다. 빈스윙을. 이제 이거를 어, 열 번까지 늘리는 겁니다. 나중에는 열 번까지. 처음에는 힘드니까 세 번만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나중에는 다섯 번 하는 겁니다. 지금 다섯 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을 놓고 바로 치는 거예요. 바로. 내 지금 몸에 힘이 들어, 힘이 드니까 약간 밀리긴 했습니다. 다시 또 이제 이번에도 다섯 번 스윙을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요때 내가 계속 느끼는 거예요. 손에 힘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몸에 힘이 어디 들어갔는지, 내가 당겼는지. 음.
야, 지금 엄청 힘듭니다. 이게 점점 반복이 될수록 점점 몸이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내가 몸에 힘을 줄 수 없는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지금 제 느낌은요, 처음에 스윙했을 때보다 손에 힘이 많이 빠졌어요. 채가, 내가 손에 힘을 많이 못 주니까 채가 휙휙 돌아가. 잘 돌아갑니다 지금. 음, 구질도 처음보다 많이 낮았습니다. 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치는 겁니다. 와, 지금 상당히 잘 맞았어요. 와, 끝장나게 맞았습니다. 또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지금도 점점 손에 힘이 더, 더 못 주고 있습니다. 손에 힘이 점점 더 빠지고 있어요. 음, 약간 밀리긴 했는데 잘 맞았습니다. 허리, 어깨, 손, 팔의 힘이 점점 없어져요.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내가 몸의 변화가 어떻게 오는지를 느껴보는 겁니다. 아, 몸에 힘이 없으니까 점점 힘을 더 주게 돼요. 자, 다시 다섯 번. 지금은 팔꿈치에도 힘을 좀 덜 주게 되고요. 다 힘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공이 완전 빨래줄로 쫙쫙 날아갑니다. 하, 내가 공을 이걸 섰나 이걸 섰나 모르겠네. 다시. 공이 이렇게 안 줄지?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턱 들고 어드레스 posture 잘하고 테이크백 신경 써서 잘하고요. 아, 아, 이번에는 어깨 회전이 덜 됐습니다. 다시 다섯 번. 하나. 이때 어깨 회전도 천천히 많이 하는 거를 신경을 쓰는 겁니다. 셋, 넷, 다섯. 자, 낮고 길게도 한번 해보죠. 낮고 길게. 음. 아, 힘을 빼니까 채가 좀 낮고 길게 빠져나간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 하고, 하나, 둘, 손에 힘을 다 빼는 겁니다. 셋, 채찍 휘두르듯이, 넷, 머리도 좀 가만히 냅둬보고, 다섯, 어, 이렇게 하고 마지막 공. 와, 엄청 잘 맞았습니다. 아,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내일 또 달라집니다. 그 다음날 또 달라집니다. 어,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면요, 방향도 좋아지고 많이 좋아집니다. 아.